안녕하세요. 사랑해중고차 설성재입니다. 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한 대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오늘 저희 사랑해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영국의 프리미엄 브랜드고요. 가성비 면에서도 엄청나게 뛰어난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사랑해중고차에서 준비한 앞에 보이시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재규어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이 차량 신차 출고 당시에 6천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그런 고가의 차량이었지만 지금은 가성비가 정말 너무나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재규어의 XF 차량입니다. 20D 포트폴리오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연식은 2017년 등록에 주행거리는 약 10만 킬로대, 아주 적절한 주행거리를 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고 후 성능점검 당시 외판 교환 단 한 건도 없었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단 한 방울 나오지 않았던 성능 올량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금액 남아있겠죠. 저희 사랑해중고차에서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940만 원이라는 3분의 1도 안 되는 금액으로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저희 사랑해중고차에는 준비되어 있는 차량 외에 더 다양한 스펙 차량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다른 스펙의 차량 궁금하다고 하시면 언제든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그럼 오늘 준비한 차량 본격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먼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썬팅 적절한 농도로 잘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모서리까지 확인해 봤지만 어디 하나 훼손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와이퍼 하단 부분도 현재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 앞쪽 본넷 같은 경우에도 멋스러운 캐릭터 라인이 지금 한껏 돋보이고 있습니다. 앞쪽에 붓터치 자국도 전혀 보이지 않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면 그릴과 헤드라이트, 범퍼 하단까지도 현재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릴 가운데 보시면 재규어만의 멋스러운 로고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위치해 있고요. 라이트 쪽에는 라이트 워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범퍼와 휀다 간의 단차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까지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도 아주 잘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사이드미러나 사이드미러, 리피터 상태도 현재 아주 양호한 모습입니다. 휠 같은 경우에 앞뒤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뒤쪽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80% 정도 tread 양 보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도어는 전체적으로 고스트 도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게 닫으실 필요 없고요. 살짝만 닫아도 알아서 이렇게 닫히는 고스트 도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입니다. 앞쪽 휀다와 범퍼 간의 단차 전혀 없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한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위쪽에 썬팅 상태도 양호하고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상태도 양호합니다. 앞뒤 전체적으로 휠 반대쪽과 동일하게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쪽 50, 뒤쪽 80% tread양 보유하고 있습니다.
재규어 XF 차량 후면부 보고 계신데요. 아주 멋스러운 뒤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썬팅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열선에 의해서 어디 하나 들뜬 부분 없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lid나 테일 램프, 범퍼, 레터링과 엠블럼까지 어디 하나 손상된 부분 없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범퍼 하단 쪽도 쉽게 스크래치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쪽 부분도 현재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위치해 있고요. 안쪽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테일게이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으로 손쉽게 조작하실 수 있고, 안쪽 트렁크 보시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바닥 매트까지 깔아 놓으시면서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고, 저 안쪽에 보시면 정품 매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아주 깊숙한 그런 트렁크 공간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안쪽 플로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플로어 부분에 보시면 구입 시 제공되었던 공구 키트와 스페어 타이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성비 좋고 멋스러운 XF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바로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이동하게 되면 아주 멋스러운 브라운 계열의 마감재와 시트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도어 쪽부터 앞에 대시보드, 천장 마감재까지 전체적으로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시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10만 킬로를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시트 상태 너무나도 양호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어디 하나 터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이렇게 코일 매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모두 전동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은 3단계의 메모리 시트, 스피커는 메리디앙 스피커 준비되어 있습니다. 2열입니다. 2열 가죽 상태 같은 경우에는 앞쪽보다 아무래도 사용감이 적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도어 쪽도 보시면 이렇게 멋스러운 브라운 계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가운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가운데 보시면 공조장치와 뒤쪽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천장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썬루프가 있는 차량들은 필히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썬루프 레일에서 아무런 소리도 나지 않고요. 뒤로도 잘 가고 닫히기도 잘하는 아주 깨끗한 작동 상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방에 계기판 확인하시면 10만 3250km 주행하면서 아무런 경고 표시등 들어오지 않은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현재는 지금 주유가 필요한 경고등 외에는 다른 경고등은 없습니다. 자, RPM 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고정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핸들 가죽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핸들 가죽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입니다. 10만 킬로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쪽 버튼으로는 볼륨, 퀵 메뉴, 음성인식 핸즈프리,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핸들 telescopic 버튼, 운전석 전면 앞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단엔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글로브 박스 안쪽으로 하이패스 단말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 널찍한 디스플레이 지금 제공이 되어 있고요. 현재 터치도 아주 작동 잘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주차선까지 아주 깨끗한 화질로 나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렇게 공조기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Full auto, dual full auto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에어컨, 그 다음에 히터 작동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버튼이 지금 하나가 안 보이고 있죠. 위쪽에 보시면 디스플레이에서 이렇게 열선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규어만의 아주 멋스러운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자, 이렇게 기어 다이얼, 전자식 기어 다이얼이 시동을 걸게 되면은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아주 멋스러운 연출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 뒤쪽에는 auto stop 드라이브 모드, 자세 저장치, 전자 파킹과 2구 컵 홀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오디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메리디안 스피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질도 아주 뛰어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그 뒤쪽에 armrest 같은 경우에도 가죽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입니다. 자, 안쪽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안쪽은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안쪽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멋스러운 실내까지 전체적으로 확인해 봤는데요. 아주 작동도 잘하고 깨끗한 모습의 실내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듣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또한 아주 일정한 패턴의 조용한 그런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었고요. 안쪽에 엔진음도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전에 시운전과 작동 확인까지 모두 마치고 온 상태인데 밑에서 올라오는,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리 같은 것도 전혀 없었고 엔진 부저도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하나 더, 이 차량 신차 출고가 대비 3분의 1도 안 되는 아주 착한 가격으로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나 그 밖에 다른 스펙의 차량, 탁송 매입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이상 사랑해중고차 설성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